현재 도내 11개 시군 가운데 7곳의 단체장은 국민의힘 소속으로 연임 제한에 걸린 조길형 충주시장을 제외하면 모두 재선 도전의 뜻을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이 조만간 현직들에 대한 직무평가 발표를 앞둔 가운데 지난해 총선과 같은 기준이 적용된다면 이들 중 가장 낮은 점수를 받은 한 명은 경선에도 참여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청주와 충주시 의원들에게 평가 결과에 따라 페널티를 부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미 현직 단체장들에 대한 선출직 평가를 마친 상태로 곧 구성될 공천관리위원회를 거쳐 대상자에 대한 통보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평가 항목은 지역경제 분야 활동과 공약 이행률, 당정협의 활동과 유권자들에 대한 여론조사 등으로 광역단체장과 지역 기초단체장들 가운데 하위권에 속하는 단체장들은 재출마의 기회를 얻을 수 없습니다. 지난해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하위 20%가 그 기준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같은 기준이 적용된다면 김영환 지사는 11명의 국민의힘 소속 광역단체장 가운데 하위 2명 안에 포함될 경우 재선의 기회가 박탈됩니다. 기초단체장은 지역 내 평가 순위로 컷오프가 결정됩니다. 충북의 국민의힘 소속 단체장은 현재 7명. 때문에 이 기준이 적용되면 1명은 경선의 기회조차 얻지 못하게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역시 선출직들에 대한 평가를 거쳐 하위 20%에게 페널티를 부여하지만 현재 충북의 민주당 소속 단체장은 단 4명으로 이번 선거에서는 하위 20% 기준이 적용되지 않을 전망입니다. 다만 민주당은 국민의힘과 달리 지방 의원들에게도 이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충북에서는 의석수가 많은 청주와 충주시 의원들만 이에 해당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하위 20%에 해당되는 의원들은 경선에서 20% 감점을 받을 것으로 전망돼 사실상 공천 가능성이 희박해집니다.
20%가 좀 크죠. 왜냐면은 내가 20% 맞고 만약에 상대방이 또 가점이 있으면 또 깎을 수 있죠.
공천 살생부로 불리는 선출직 평가 결과 통보가 다가오면서 현역 선출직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CJB 이태현입니다.